안녕하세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쯤 되면 다들 내년에 사용할 다이어리를 고르시는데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기록을 쭉 하셨던 분들은 이런 다이어리도 있네? 하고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기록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떤 식으로 꾸준히 쓸 수 있는지에 대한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꾸준히 기록하는 것에 대한 힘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와 같이 꾸준하게 성장하실 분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구매한 다이어리들을 간단하게 소개하고 어떻게 사용할 건지를 중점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온유마 다이어리입니다. on your mind 제품은 표지가 느낌 있는 사진들로 되어 있어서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표지 디자인은 아홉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저는 그 중에서 라이프를 골랐습니다. 이전에 같은 브랜드의 무지 노트를 두 가지 사용했었는데 너무너무 만족했어서 이번에는 다이어리 형식의 제본 노트를 주문해봤어요. 무지 노트도 이런 식으로 크기가 같은 거를 사용을 했었는데 어, 이거는 스크랩 형식의 데일리 다꾸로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주로 영상에 많이 올렸던 다이어리죠. 원가는 구천오백 원이고 할인가로 지금, 어, 거의 오천 원에 어, 구매를 했습니다. 텐바이텐에서 무료 배송까지 해주고 있으니 이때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기는 비 식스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지는 미생모조지로 보기 편하실 것 같아요. 먼저 첫 페이지에 빠지면 섭한 한 줄 공간이 있어요. 다이어리를 시작한 날짜를 기입하는 공간인데 무시하고 자신에게 영감을 주는 한 문장을 기록해도 좋을 것 같아요. 초록색이 이렇게 조금씩 포인트로 사용이 됐어요. 다음 페이지는 오버뷰라고 해서 육 개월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페이지가 있어요. 이건 육 개월용 다이어리라 한 권을 오래 쓰시는데 부담이신 분들이 쓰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미리 말하자면 저는 이 다이어리를 독서 현황 노트로 쓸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읽기 시작한 달부터 완독한 날까지, 어, 표시를 해줄 생각입니다. 지금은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메모지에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었거든요. 구월부터 독서를, 어, 좀 많이 해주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써주다가 앞으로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화살표나 라인 테이프를 쭉 붙이고 표시를 할 생각이에요. 전체적으로 쭉 독서 흐름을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는 먼슬리가 나와요. 먼슬리에 노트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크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먼슬리는 위클리를 사용한 다음에 기록을 해줄 거예요. 위클리도 공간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왼쪽에는 시간별로 정리할 수 있도록 해뒀네요. 여행 노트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시간별로 기록을 할 수 있고 어, 사진을 붙여가며 메모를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읽은 책에서 좋았던 문장을 기록해 주려고요. 여기에는 페이지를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느낀 점을 간단하게 기록할까 합니다. 공간이 부족하면 칸을 무시하고 그냥 자유롭게 써줄 생각이에요. 그렇게 매일매일 써주고 한 주가 흐르고 여기서 가장 좋았던 문장을 또 뽑아서 먼슬리로 돌아와서 여기에다가 다시 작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달에 가장 좋았던 문장들을 여기에 한눈에 보기가 좋겠죠. 그리고 먼슬리 여기에는 완독한 책의 제목, 저자, 별점 이렇게 간단하게 완독한 날짜에만 표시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먼슬리, 위클리가 순차적으로 육 개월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모눈 부분과 프리 노트 부분이 나와요. 위클리에 생각을 쓰기에는 좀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좀 더 길게 적고 싶은 생각이 있을 때 여기에 기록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필사 노트를 정보이너사이드 어, 타공 다이어리를 이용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링 부분 때문에 기록하는 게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너무 크다 보니까 좀 다시 들여다볼 때 눈에 잘 들어오지가 않더라고요. 대신에 생각을 필터 없이 어, 써내려 갈 때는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다이어리를 이용해서 저한테 맞는 걸 찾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온유마를 한번 써보고 좋으면 계속해서 쓸 생각입니다. 다음은 morning roll press 다이어리입니다. 이건 제가 삼월에 구매했던 다이어리예요. 내지는 동일한 상태에서 표지가 한정적으로 다르게 판매가 돼요. 저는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미리 주문을 해뒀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랑 똑같은 표지는 구매하실 수 없지만 계속해서 다양하고 개성 있는 표지들이 나오고 있으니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문 후 제작되는 시스템이라 배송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수제로 작업하셔서 그 손맛이 살아있는 제품입니다. 위클리 버전도 있고 필사 버전이 있는데 저는 표지도 작가라는 제목을 선택했기 때문에 안에 내지도 필사 버전을 골랐어요.
그리고 커버도 지겨워지면 원하는 사진이나 그림으로 교체가 가능하니 오래도록 질리지 않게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이어리가 조금 벙벙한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스티커나 메모지 그리고 사진 등 다양하게 이렇게 끼워놓고 사용하는 다꾸러들을 위해서 조금 넉넉하게 제작을 하셨다고 하네요. 저도 스크랩 방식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안에 살펴보면 이렇게 끈으로 직접 엮으신 걸 알 수 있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실이, 실이나 뭐 이렇게 더미와 더미와 벌어진 부분도 있고, 다이어리 끝부분도 단정하지가 않아요. 당연하게 제품 설명에도 명시되어 있고요. 수제로 만들다 보면은 인쇄소에서 이렇게 딱 찍어내듯이 만들 수는 없잖아요. 저는 이런 점이 더 좋아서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다이어리예요. 내지는 모두 동일하고 위쪽에 세 개의 칸이 있고 밑에는 날짜를 기입하고 여기는 자유롭게 글을 쓰시면 됩니다. 저는 세 칸에 제목, 장르, 저자 이렇게 기입을 했어요. 장르 말고 별점을 표시하거나 다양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보이너사이드 다이어리에 필사를 하고 있었잖아요. 거기는 이제 다양한 문장들을 모으고 생각나는 대로 정리 없이 느낀 점을 쓰는 공간이라면, 여기에는 그 문장들 중에서도 아끼는 문장을 재필사하고 제 생각도 정리해서 옮겨준 곳이에요. 그래서 좀 더 보기 좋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독서하고 필사하는 걸로도 시간이 부족해서 제 필사하는 시간이 잘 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러한 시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책을 읽을 때 그 당시에는 느끼는 게 많더라도 뒤돌면 잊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필사하고 또 들여다보고 다시 재필사하면서 그 문장들을 머릿속에 각인이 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고르고 골랐던 문장들이 제 삶과 연결될 수 있도록 꾸준히 보기 위한 모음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제가 구매한 다이어리는 아니고 bhc 치킨을 시켜먹고 이벤트로 받은 이천이십사 년 다이어리입니다. 양산에 일 박으로 놀러 갔던 적이 있었는데 거기는 인구수가 아무래도 다른 지역보다 적어서 당첨이 된 것 같아요. 노이신이라는 작가님이 디자인하셨고 제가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베이지톤 연 개나리색 이고 사이즈도 비 식스로 어, 사용하기 적당해서 좋았어요. 표지는 하드커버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도 한 장 들어있어요.
안에 내지는 더 귀여워요. 보자마자 아, 이거는 육아 다이어리로 사용해야겠다 싶었어요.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달력이 쭉 나와 있고요. 먼슬리가 쭉 나오고 그 뒤로 위클리가 나오는 구성이에요. 제가 지금 데일리로 육아 노트를 쓰고 있는 건, 어, 예전에도 소개했던 비스켓 다이어리예요. 매일 쓰는 건 아니고 가끔씩 자유롭게 쓰는 다이어리였는데, 어, 아기가 이십이 개월 정도 지나니까 말이 폭발적으로 늘더라고요. 단어만 얘기하다가 이제 문장으로 못하는 말이 없을 정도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하루 깜짝 놀라고 감동받는 그런 순간들이 꼭 생긴단 말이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지만 매일 써야지 마음을 안 먹으니 그런 순간들을 하나하나 놓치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아기를 키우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짧지만 그런 순간들을 하나씩 기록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위클리 칸들이 부담이 없기 때문에 매일 하나씩 쓰기 좋고, 오른쪽에도 줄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 아기랑 같이 있었던 순간들을 그림으로 그리거나 사진을 붙이고 메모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습관 만들기를 이용할 수 있는데 여기에 아이랑 습관 만들기 하고 싶은 걸 하려고요. 매일 바깥 활동 삼십 분 이상 하기 라든지, 어, 집에 있는 물건들로 재미있는 놀이 만들기 라든지 기상 시간 정해놓기, 자는 시간 정해놓고 지키기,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to-do list를 작성할 수 있고 식단도 적도록 되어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모는 부분도 조금 있고, 그리고 코카콜라 광고로 마무리가 되네요. 구매처를 찾아봤는데 아쉽게도 구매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네이버에 검색해보니 중고로 이천 원에, 어, 올라온 것만 확인이 되네요. 다음은 wannathis 제품입니다. Delight 로그 일기장 다이어리라는 제품이고요. 옵션은 사색하는 숲속인 녹색을 선택했어요. 색상은 총 네 가지인데 색상이 다 차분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처음에는 다이어리를 꾸준히 쓰는 것에 어려워했기 때문에 스크랩 형식으로 하고 싶을 때마다 사용을 하곤 했었거든요. 그 중에서 같은 wannathis 제품의 요 타공 다이어리가 있어요. 이렇게 날짜를 정해놓지 않고 그때그때 날짜를 표시해가면서 이렇게 다이어리를 꾸미고 일기를 썼었거든요.
요즘은 쓰는데 더 집중을 하고 있어서 날짜가 기입된 다이어리를 사용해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또 위클리는 빼먹지 않고 꾸준히 써왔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위클리용으로 사용을 해줄까 합니다. 역시나 시작하는 문구를 적을 공간이 있고요. 육 개월씩 일정을 정리하게 나눠져 있네요. 여기에는 한 장에 일 년을 계획을 정리해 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달마다 목표를 기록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이어리는 어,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보통 이 부분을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위클리 다이어리를 이미 다 사용했기 때문에 오히려 빨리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먼슬리도 군더더기 없이 큼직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위클리도 적을 공간이 시원시원하게 돼 있어서 마음에 들어요. 저는 세로형만 써왔는데 가로로 된 것도 써보고 싶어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뒤에는 모눈도 조금 있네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위클리를 꾸준하게 써주고, 어, 특별한 일들을 스크랩 형식으로 가져와 더 길게 적고 꾸미고 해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 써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루 한 줄 마음 챙김 일기라는 책이자 다이어리입니다. 제가 요즘 책을 많이 읽으면서 글쓰기에 재미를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글쓰기 관련된 책도 자주 읽고 있는데 읽는 것도 도움이 되긴 하지만 이런 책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 소재를 생각하기가 사실 처음에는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하루에 하나씩 질문을 해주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나를 돌아보고 글을 쓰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기를 쓰는 게 어려우신 분들도 이 책을 사용하시면 쓸 얘기거리를 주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기라는 게 사실 나를 들여다보고 보살피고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서 쓰곤 하잖아요. 그런 내용이 아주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기엔, 어, 이게 저작권 위반에 걸려서 다 알려드릴 순 없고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우선 영역이 회복, 탄력성, 어, 인간관계, 생활습관, 목적의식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질문을 찾아보면 부정적인 일을 헤쳐나갈 때 어떤 방법을 활용하시나요? 운동, 긍정적인 생각하기 등 평소에 주로 활용하는 방법을 적고 다른 유용한 전략도 생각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행사를 직접 개최한다면 누구를 초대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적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내가 원하는 모습의 나와 비교했을 때 지금의 나는 어떤가요? 목표를 위해 노력할 때 어디에서 동기를 얻는 편인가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끊임없이 나를 돌아보고 그것을 적어서 명시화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스스로를 명확하게 만들고 내 안의 힘을 크게 키우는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에 새로 사용할 다이어리 소개는 끝이 났고요. 기존에 사용했던 데일리 다꾸는 있던 다이어리들로 기록을 해줄 생각입니다. 그럼 다음에는 직접 다이어리를 사용하는 영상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들도 자신에게 잘 맞는 다이어리를 선택하셔서 하루하루 성장하는 기쁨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